우리들의 MOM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팍으로 돌아왔습니다. 2025년 첫 골입니다. 라마스 선수를 모시겠습니다.
라마스, 라마스, 어. 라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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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마모, 마모.
라마스 선수를 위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고 라마스 선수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라마스 선수를 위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개막전 오늘 매진을 통해서 많이 찾아주신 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구단주 홍준표 시장님을 위해서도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독님 왜 가시는 거야?
자, 우리 세징야 선수가 잠시 후에 인터뷰 끝나면 오고 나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결승골을 만들어낸 캡틴 세징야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. 네. 오려다 못 오고 있습니다. 오고 있습니다.
오에오에오 세징야 vamos 오에오에오 세징야 vamos 오에오에오 세징야 vamos 오에오에오 세징야 vamos 오에오에오.